자, Clique 애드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P를 눌러서 마법책을 열고 오른쪽 아래 보면 Clique 단축키 설정이 있어요. 누르시고 이때부터 단축키를 설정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아마 메뉴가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전 다 지워놨는데 기본 설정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대상을 선택은 보통 왼쪽으로 하죠. 대상 선택, 왼쪽 수락. 그리고 또 우클릭을 하면 메뉴가 열리죠. 유닛 메뉴 열기, 단축키 설정에 마우스 올리고 우클릭, 수락 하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아는 왼쪽은 선택, 오른쪽은 메뉴, 이게 작동하게 돼요. 네, 힐러 같은 경우는 저는 우클릭을 스킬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면 순간치유를 우클릭으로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우클릭 합니다. 메뉴에 대고 그 주문 아이콘에 대고 생기죠. 근데 우클릭이 겹치겠죠. 그러면 사용하게 되면 주문이 우선 나가요. 이렇게 되면 메뉴 여는 게 좀 불편해지겠죠. 그래서 저는 이걸 기본적으로 다른 특성에서는 투사, 암사에서는 우클릭을 사용하겠다. 그리고 얘는 신성일 때만 사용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고 기본값을 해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신성일 때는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하나를 신성일 때는 하나를 추가할게요. 메뉴, Shift, 우클릭. 이렇게 해서 이 Shift 우클릭은 신성일 때, 그러면 그냥 우클릭하면 치유가 되겠죠. 그리고 Shift 우클릭하면 메뉴가 열리겠죠. 힐러 같은 경우 Clique를 많이 사용하니까 이렇게 겹치는 거는 단축키를 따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메뉴 열기를 모두 다 모든 특성에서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도 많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돼 있는 애를 메뉴 열기를 삭제하시거나, 그리고 지금 버전에서 이게 아마 3.4.14 버전, 지금 방송 그 녹화 찍는 버전에서는 문제가 있는 게 우클릭했을 때 삭제가 안 뜨는 경우도 있어요. 하나 삭제하면 안 뜨는 경우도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약간 버그 같습니다. 리로드 하면은 됩니다. 그리고 공중부양은 마우스 wheel up으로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wheel up 하면 공중부양 되죠. 그리고 정화를 마우스 wheel down으로 이렇게 사용하면 정화가 지금 걸려있는 게 없으니까 사용이 안 되는데 마우스 wheel up, wheel down으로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외 별도로 뭐 아실 거는 딱히 없고 이 정도만 아셔도 사용하시는데 충분하실 거예요. 그래서 마우스로 스킬을 쓰는 거 힐러들이 많이 사용하시니까 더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하면은 디스코드나 방송 중에 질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